그동안 안녕하셨는지요? inmD의 장병규입니다. 다사다난했던 2012년을 지나 어느새 2013년의 마케팅 전망을 들여다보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많은 분야에서 다양한 트렌드를 점쳐보고 있는 것을 어렵지 않게 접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저희 inmD가 생각하는 2013년의 중요한 변화를 소개할까 합니다. 프라이버시는 기술 변화가 일어날 때마다 늘 언급되던 이슈 중 하나입니다. Opt-out, 즉 선택적 차단을 요구하는 사용자들의 요구는 늘 존재해왔는데요. 다양한 측면에서 opt-out 메커니즘이 사용자들이 원치 않는 광고를 일부 조절해 주었지만 remarketing 플랫폼에서 들어오는 모든 광고를 피할 수 있는 실질적인 opt-out 기능은 아직까지 없는 상태입니다. 최적화된 광고를 위해 사용자의 프라이버시 경계를 넘나드는 구글의 지메일을 예로 들 수 있는데요. 반갑지 않은 광고를 피하는 유일한 방법은 온라인 활동 자체를 자제하는 것밖에 없는 것이 opt-out의 현 주소입니다. 따라서 2013년은 마케터들의 현명한 변화가 절실한 한 해이기도 한데요. 이제는 프라이버시에서 소비자가 직접 messaging을 통제하는 방향이 실행되어야 할 시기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온라인에서 언제부턴가 relevancy, 즉 연관성이 중요한 역할을 하기 시작한 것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었습니다. 브랜드와 플랫폼은 무작정 고객 또는 유저에게 다가가는 것에 안주하는 일방적인 마케팅 접근 방식에서 탈피하여 보다 분석적으로 고객에게 접근하는 방법을 모색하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연관성에 포커스를 맞춰 플랫폼들에 대한 분석을 넘어 유저들의 온라인 경험에 직접 관여하여 집중할 수 있게 된 것을 의미합니다. 2013년은 물론 향후에도 온라인상에서는 이 같은 방향의 놀라운 진화를 경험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 몇 년간 마케팅은 기술에 포커스를 맞춰왔습니다. 기술에 의존하고 기술을 앞세우길 거듭하는 과정에서 사람이 중심이라는 사실을 잊고 있었습니다. 플랫폼이란 아직까지 인간의 요소들을 예측하는 만족할 만한 알고리즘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기술과 플랫폼만에 의존한 마케팅 전략은 쉽게 한계를 드러냅니다. 2013년이야말로 사람이 만든 기술이 아닌 사람이 직접 대화를 주도하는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와 희망을 걸어봅니다. 2013년 12월을 함께 지켜보시죠. inmD의 장병규였습니다.